파트너 프로그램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토어를 알리고 상품 판매를 활성화할 수 있는 마케팅 서비스입니다. 먼저 스토어는 상품 홍보를 목표로 파트너를 모집하거나 자발적으로 홍보 파트너 가입 신청을 한 회원을 승인할 수 있습니다. 만일 스토어의 홍보 파트너가 스토어 상품을 자신의 에스엔에스 등에 공유하여 상품 판매가 이루어졌다면 스토어는 홍보 파트너에게 판매된 상품의 일정 매출 기여를 인정하여 알캐시라는 포인트를 지불하게 됩니다. 홍보 파트너는 알캐시를 모아 나중에 현금으로 환급받는 등 에스엔에스 활동만으로 수익이 발생하므로 더욱 열심히 상품 홍보를 하게 되어 홍보와 판매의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플랜 신청 시 파트너 프로그램을 부가 서비스로 추가하였다면 오피스에서 해당 메뉴로 진입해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프로그램 메뉴를 클릭하시고 먼저 좌측 메뉴를 보시면 파트너 프로그램 하단에 파트너 프로그램 안내, 파트너 프로그램 매뉴얼 메뉴가 있는 것이 보입니다. 우선 파트너 프로그램 안내 페이지를 살펴보시면 서비스 내용 및 이용 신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트너 프로그램의 간략한 설명을 확인 후 하단의 이용 신청으로 이동하여 약관 동의의 예를 선택합니다. 그런 후 파트너 프로그램 이용 신청을 클릭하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제 다시 좌측 메뉴를 보시면 파트너 프로그램 설정, 판매 수익 개별 설정, 파트너 회원 리스트, 파트너 활동 현황 메뉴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메뉴들은 파트너 프로그램 이용 신청 후에 확인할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파트너 프로그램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파트너 프로그램을 진행 중으로 바꾸시고 판매 수익 일괄 설정을 진행하세요. 판매 수익을 결제 금액의 일정 비율로 설정하거나 고정으로 특정한 금액을 지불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결제 금액의 오 퍼센트를 판매 수익으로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를 입력 후 적용을 누르면 됩니다. 특정한 프로모션 상품들은 판매 수익을 보다 높게 지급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 버튼을 눌러 상품을 선택한 후 각각의 상품의 지급 수익률을 입력하거나 고정 수익을 입력하세요. 스토어 고객이 스토어 마이 페이지에서 파트너 신청을 하게 되면 파트너 회원 리스트 메뉴에서는 파트너 신청을 한 회원 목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막 파트너 신청을 한 회원은 승인 처리를 하여 파트너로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며 이미 파트너로 활동 중인 회원들 중에서 판매 실적이 적은 회원의 경우 파트너 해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파트너로 승인된 회원들은 스토어의 my page에 파트너 관련 메뉴가 생성되며 여기서 자신의 활동 및 적립된 알캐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품 페이지에서 판매 기여에 따라 지급받을 수 있는 알캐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시 파트너 회원의 입장이 되어 브이넥 심플리트를 공유하겠습니다. 상품 페이지 상단의 공유 버튼을 클릭한 후 네이버 아이콘을 클릭하면 네이버 블로그에 업로드할 수 있는 로그인 창이 뜨며 로그인을 하면 블로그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나중에 공유했던 링크를 통해서 판매가 이루어지면 파트너 회원에게는 지급 예정된 알캐시가 적립될 것입니다. 공유를 마친 후 스토어 my page로 들어가면 공유한 활동 내역이 노출됩니다. 파트너 프로그램 통계는 파트너 프로그램을 통해서 얼마나 공유 활동이 이루어졌고 판매 실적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주문별, 기간별, 상품별, 파트너별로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파트너 프로그램의 개요와 설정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